Day 1. 상태 동사 state be. 명사의 종류에는 사람을 나타내는 민호, 민호, 학생, student, 동물을 나타내는 강아지, dog, 사자, lion, 장소를 나타내는 학교, school, 집, house, 물건을 나타내는 테이블, table, 책, book, 물질을 나타내는 물, water, 얼음, ice, 특성을 나타내는 부유함, wealth, 아름다움, beauty, 행위를 나타내는 요리, cooking, 독서, reading, 그리고 기준이나 단위를 나타내는 날, day, 미터, meter와 같이 다양한 종류의 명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명사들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앞에서 나왔던 민호라는 명사와 학생 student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이 두 단어가 서로 연결될 때에는 반드시 동사가 있어야 문장이 될 수 있는데요. 먼저 민호와 학생 student의 관계를 생각해 보세요. 움직임 없이 민호가 학생이라는 상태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어떤 동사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뭐뭐이다라는 뜻을 가진 be동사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be동사 is를 연결하면 Minho is a student 라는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명사와 명사를 be동사 am, are, is로 연결시켜 뭐뭐가 뭐뭐이다 라는 문장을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자, 여기에 A는 B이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A에 해당하는 명사와 B에 해당하는 명사를 움직임 없는 상태를 나타내주는 동사, be동사로 연결시켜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아래를 보세요. 그를 말하는 he와 학생 student라는 명사가 움직임 없이 상태를 나타내주는 be동사 is와 연결되어 그는 학생이다. He is a student 라는 완전한 문장이 되었네요. 예문을 좀 더 볼까요? 나를 나타내는 I와 소년 boy가 be동사와 연결되어 나는 소년이다. I am a boy 라는 문장이 되는 것이고, 그들 they와 선생님들 teachers가 be동사와 연결되면 그들은 선생님이다. They are teachers 라는 문장이 완성됩니다. 명사와 명사를 이어주는 상태동사 be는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 am, are, is와 같이 형태가 달라지는데요. 주어가 하나를 나타내는 단수인 경우에는 나는 I am, 너는 you are, 그는 he is, 그녀는 she is, 그것은 it is. 주어가 여러 개인 복수인 경우에는 우리들은 we are, 너희들은 you are, 그들은 they are 와 같이 달라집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관사 a. 보통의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a를 붙여 한 개, 하나를 나타내는데요. 이때 명사 앞에 있는 a를 관사라고 합니다. 명사의 발음이 자음인 B, C, D, F 등으로 시작되는 경우에만 관사 a를 써서 표현하는데요. 아래 예문을 보며 공부해 볼까요? 가방 bag이라는 명사가 있는데요. 가방 하나라고 표현해 줄 경우 관사 a를 사용하여 a bag 이라고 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가방 bag이라는 단어의 발음이 자음 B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자음이 아닌 모음으로 시작되는 단어라면 관사 a를 사용하여 표현할 수 없습니다. 문장에서 보면 이것은 한 가방이다. This is a bag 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관사를 꼭 붙여야 하나요?
그냥 관사를 빼고 this is bag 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반드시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는 관사를 붙이거나 복수 형태로 표현해 주어야 합니다. 그럼 다른 예시들도 함께 볼까요? 의사 doctor 이라는 단어도 의사가 몇 명인지 셀 수 있는 명사이고 자음 D로 시작되기 때문에 관사 a를 붙여 한 의사, a doctor이 될 수 있고 문장 속에서 그는 한 의사이다, He is a doctor 와 같이 표현됩니다. 소녀 girl도 마찬가지로 셀 수 있는 명사이며 자음 G로 시작되므로 관사 a를 붙여 한 소녀, a girl이 되고 이것이 문장 속에서 그녀는 한 소녀이다, She is a girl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 teacher 이라는 단어도 셀 수 있으며 자음 T로 시작되는 명사이기 때문에 관사 a를 붙여 한 선생님, a teacher의 형태로 나는 한 선생님이다. I am a teacher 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관사에 유의하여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관사 an. 이번엔 보통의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an을 붙여 한 개 또는 하나를 나타내는 경우를 보겠는데요. 명사의 발음이 모음 A, E, I, O, U로 시작될 때에는 반드시 관사 an을 사용하여 표현합니다. 아래 예시들을 함께 볼까요? 사과 apple 이라는 명사는 발음이 에라는 모음 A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런 경우에는 관사 an을 사용하여 사과 하나, an apple 이라고 표현해주며 문장 속에서 이것은 사과 하나이다. This is an apple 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코끼리 elephant도 발음이 에로 시작되는 모음 e가 오기 때문에 관사 an을 사용하여 코끼리 한 마리, an elephant로 나타내고 문장 속에서 저것은 코끼리 한 마리이다. That is an elephant가 됩니다.
오렌지, orange, 나 우산, umbrella 또 마찬가지로 모음 O와 모음 U로 시작되는 명사들이기 때문에 관사 an을 사용하여 오렌지 한 개, an orange, 우산 하나, an umbrella로 나타내죠. 그래서 그것은 오렌지 한 개다. It is an orange. 나는 우산 하나를 가지고 있다. I have an umbrella 라는 문장을 완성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관사 an에 유의하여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관사 the. 관사 the란 정해진 것을 가리키는 명사 앞에 붙어 그라는 의미를 가지는 정관사를 말하는데요. 주로 앞에 나온 명사를 되풀이해서 말할 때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가방 하나를 샀는데 그 가방은 너무 예쁘다 라고 했을 때 처음 문장에서 가방을 샀다고 할 경우 관사 a를 사용하여 a bag으로 표현하지만 이미 한번 말했던 가방을 다시 되풀이해서 그 가방이라고 말할 때에는 관사 the를 사용하여 the bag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정관사 the는 앞서 언급되었던 것, 즉 정해진 것을 말할 때 사용됩니다. 예문과 함께 볼까요? 그 가방은 the bag이죠. 그럼 나는 그 가방을 가지고 있다는 표현은 I have the bag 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의사, the doctor를 문장 속에서 보면 나는 그 의사를 안다. I know the doctor 이고 그 소녀들, the girls는 나는 그 소녀들을 좋아한다. I like the girls 라고 쓰입니다. 관사 a와 an과 the를 비교해보면 관사 a와 an은 정해지지 않은 보통의 셀 수 있는 명사에 붙어서 하나의 의미를 나타내며 관사 the는 정해진 명사를 가리켜 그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처럼 말 그대로 정해지지 않은 것을 나타내는 관사를 부정관사, 정해진 것을 나타내는 관사를 정관사라고 합니다.